아이고 오늘도 한가가 두 개나 떴네. 아이고 인생 망했네. 핑 돈다 눈물이 아잉핑. 나 조금 아래 하나 그랬는데 닮지 않았어? 조아핑이야 조아핑. 눈 깔어. 나 지금 나는 반 깔았잖아. 눈 깔어. 눈 깔어. 까르핑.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오빠 나보다 키도 작으면서 반말하지 마. 나보다 키도 작으면서 요 이쁘면 다야? 나 이뻐서 다야. 그래 너 다 해라. 그래서 다이핑. 유아 유아 병아 병아 보이시나요 들리시나요? 오늘 조금 특별한 일이 있는 거는 아닌데 예정이 없었던 긴급 라이브를 잡았습니다. 지금 저 30분 전에 전참시 녹화를 끝내고 지금 바로 저희 회사 스튜디오로 왔는데 오늘 왠지 요 라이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최근 근래 들어서 좀 병선식 암기훈련소 뭔가 외우는 콘텐츠를 많이 했었는데 댓글로 또 DM으로 그 캐치 티니핑을 좀 외워달라는 요청이 굉장히 많이 와가지고 아 요거는 지금 좀 해야겠다. 요거 좀 지금 해야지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실 것 같고 열풍에 좀 약간 편승을 하고자 좀 급하게 라이브를 한번 이렇게 또 잡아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병선식 암기훈련소 티니핑 106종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하추핑만 벌써 4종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추핑 사줘 엄마 아빠 할 때마다 4배로 돈이 든다 라는 뜻이죠. 거울 들고 있는 친구가 일반 하추핑입니다. 거울 들고 있는 친구 일반 하추핑. 그리고 베리 하추핑은 머리에 스트로베리 같은 거 달았어요. 그리고 종 들고 있죠. 종 들고 있으니까 very very 신난다, very very 신난다로 외울게요. Very very 신나는 베리 하추핑, very very 신나는 베리 하추핑. 그리고 다이아 하추핑, 머리에 다이아 달렸죠? 똑같은 하추핑이 4종이어가지고 어렵긴 한데 솔직히 좀 티니핑 외우기 쉬운 게 좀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좀 고맙습니다. 외울 때. 다이아 하추핑, 머리에 다이아 달려있는 다이아 하추핑, 플로라 하추핑, 머리에 플라워 달고 있는 플로라 하추핑. 일단 이렇게 외울게요. 하추핑, 베리 달고 있는 베리 하추핑, 다이아 달고 있는 다이아 하추핑, 꽃 달고 있는 플로라 하추핑. 일단 하추핑 이렇게 좀 외웠습니다. 다음 페이지. 여기부터가 문제인데 쉬운 거부터 갑니다. 착해핑, 착해핑 쉬워요. 지금 뭐 도장 들고 있죠? 이거 뭐겠어요? 참 잘했어요 도장이겠죠? 그러니까 넌 참 착해, 넌 참 착해 해서 착해핑, 착해핑 가고요. 부투핑, 부투핑은 머리에 약간 불꽃도 있고 약간 조금 비교적 호전적으로 보입니다. 호전적. 너 나랑 한판 부투, 너 나랑 한판 부투, 요걸로 외울게요. 너 나랑 한판 부투, 부투핑. 해핑, 요런 애가 문제야 이제. 그러니까 해핑. 짐작컨대 해피 거야, 해피. 행복하다인데 이게 제가 바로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울 때 이 캐릭터들의 문제가 있다기보다 외울 때 뭐가 문제냐면은 해피해 보입니다. 해핑.
얘 어때 보여요? 해피해 보여요. 얘 어때 보여요? 해피해 보여요. 얘도 해피해 보입니다. 다 해피해 보이는데 왜 너가 해핑이냐? 손에 총 같은 거 들고 있습니다. 아, 저 총을 쏘면은 해피 바이러스가 퍼지는 총이에요. 아, 총만 있으면 행복할 수 있다? 좀 잔인하지 않을까요? 어린이들 대상 콘텐츠인데. 해핑, 일단은 머리 뒤에 약간 해 뜨고 있는 것 같은 걸로 외울게요. 달콤핑은 머리 위에 이렇게 얹어져 있는 하트가 약간 광택이 나 있는 게 아마도 설탕 같은 거로 좀 코팅을 한 모양이죠. 뭐 탕후루라든지 좀 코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달콤핑으로 외울게요. 달콤핑. 이런 친구가 나중에 복병이에요. 진짜 기억 안 납니다. 무거핑 고맙습니다. 무거핑. 지금 웨이트하고 있죠. 웨이트가 무겁습니다. 무거핑은 힘도 세 보이고 이거 무거운 거 잘 드는 무거핑 외울게요. 베베핑도 귀여워요. 베이비잖아. 베베잖아. 베베핑. 나나핑. 나나. 너무 개성 없죠 이름이. 나나. 나나핑. 이거 실제 캐릭터의 그 어원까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외울게요. 이 친구는 되게 이기적인 친구예요. 그냥 분리수거도 잘 안 하고 쓰레기도 막 맘대로 버리고 하면서도 항상 야, 너 그래도 돼? 친구들이 이렇게 힐난할 때마다 나 하나쯤이야. 나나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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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핑 이렇게 외울게요. 내가 뭐 여기다 쓰레기를 버리건 침을 뱉건 무단횡단을 하건 무슨 상관이야. 나 하나쯤이야. 나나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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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핑 이렇게 외울게요. 원래 이 캐릭터한테 미안하지만 저는 그냥 그렇게 외우는 겁니다. 아잉핑. 아잉핑은 지금 주식이 하한가입니다. 여기 화살표 내려가 있죠? 아, 인생 망했네. 핑 도는 눈물 이렇게 외울게요. 하한가. 야, 행운핑. 행운의 요소가 뭐가 있죠? 지금 여기에? 야, 너 좀 실망인데. 행운핑. 그냥 넌 화려한 거 좋아하는 친구잖아. 근데 왜 행운핑이라고 그랬어? 행운의 여신핑? 아, 행운의 여신핑? 얘는 행운의 여신같이 안 생겼어요? 얘도 행운의 여신같이 생겼어요. 얘도 행운의 여신같이 생겼고, 얘도 진짜 행운 많이 줄 것 같고, 얘도 행운 많이 줄 것 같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행운핑. 있네. 네잎클로버가 있네. 네잎클로버로 외우겠습니다. 아, 미안해. 미안해, 행운핑아. 여기 네잎클로버가 있었네. 방글핑. 머리가 파마했습니다. 빠글빠글하게. 근데 빠글핑. 아, 애들 콘텐츠인데 빠글핑 하면 좀 그러니까 머리가 방글방글 그리고 방글방글 웃고 있으니까 방글방글 웃고 있는 건 위험해. 왜? 얘도 방글방글 웃고 있고 얘도 방글방글 웃고 있고. 포실핑. 그러니까 포실핑하고 말랑핑하고 비슷한 카테고리로 이름을 진 건데 포실은 머리가 포실포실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포실핑이고 말랑핑은 머리가 말랑말랑하게 젤리처럼 생겼죠. 말랑핑. 포실핑, 말랑핑. 살짝 불안한데 포실핑, 말랑핑. 죄송해요. 제가 이거 몇 번만 반복할게요. 반복학습입니다. 머리가 포실포실, 포슬포슬 아니야. 포실포실, 포실포실한 포실핑. 머리가 젤리처럼 말랑말랑한 말랑핑. 투투핑, 똑까핑, 놀이핑, 다조핑. 아, 야, 뭐냐 이거. 아, 투투핑은 오늘 이 친구가 연애한 지 22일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고 있는 게 메이크업 박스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게 아니라 지금 400원이 모인 거예요. 여기에 200원씩 두 친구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투투여서 투투핑입니다. 투투핑. 똑까핑은 여기 머리 밑에 있는 게 부분 염색이 아니라 이게 사실은 두뇌 속에 있는 혈액입니다. 깐데 똑까고 깐데 똑까 깐데 똑까 깐데 똑까 똑까핑입니다. 머리 밑에 이게 약간 좀 피가 묻어있죠. 놀이핑. 집에서 분유를 먹고 있어요. 근데 항상 이 친구는 어린 나이지만 식탐도 많고 좀 밥도 양도 많고 그런데 엄마가 이거 분유 한 통밖에 안 줘요. 그래서 엄마 나 이거 리필해 주세요. 그럼 엄마가 no 리필 이렇게 돼가지고 노리핑입니다. 한 번밖 무한 리필이 아니라 한 번밖에 안 되는 저거예요. 배식제여가지고 배급제여서. 다조핑. 다조핑은 들고 다니는 바구니를 외울게요. 다조핑. 나 갖고 있는 거 내가 여러분한테 다 줘, 다 줘. 난 다 주는 다조핑이야. 다조핑. 다조핑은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다 줄 때마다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줄게 줄게 모두 다 줄게 내가 갖고 있는 걸 다 조핑. 이렇게 외울게요. 악동핑. 이런 애들이 이 페이지 안에서는 고맙고 안전해. 근데 어디 뒤에 가면 뭐 무셔핑 있고 뭐 악마핑 있고 뭐 꼼짝마핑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좀 헷갈리는데, 이 친구는 지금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입을 좀 작게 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똥, 아가리 똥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똥핑으로 한번 외워볼까요? 아가리 똥내핑, 악동핑. 이거 근데 미안합니다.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외우는 거니까 원래 그 친구들 그런 건 아니지만은 또너핑은 아마도 도넛에서 온 것 같아요. 도너츠로 외울게요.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저는 이건 진짜 추측의 영역입니다. 티니핑 이름 만드시는 분들 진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핑을 뒤에 붙여야 되는 공식은 정해져 있어. 근데 그 앞에 막 되게 새로운 뭔가를 넣기도 힘들어. 왜냐면 직관적이어야 되니까 어린이 콘텐츠는. 근데 도너츠 들고 있다고 해서 도넛핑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 회의에 통과되기가, 야 도너츠 들고 있으니까 도넛핑이야? 이거를 지금 뭐 아이디어라 갖고 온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반려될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이렇게 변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도넛핑인데 또너핑으로 이렇게 좀 약간 한 거 아닌가 싶은데, 도너츠, 도넛, 또너핑, 아야핑, 아야핑도 고맙네요. 아야 여기가 아파, 아야 대일밴드 들고 있죠. 대일밴드 들고 있는 아야핑, 발레핑 제일 고마운 친구 진짜 이렇게 발레하고 있으니까 발레핑, 주네핑, 주네핑 선물 상자를 들고 있죠. 주네핑, 주네핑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네. 주네핑으로 할게요. 근데 주네핑이 다조핑 이런 친구랑 헷갈려요. 다조핑이랑 주네핑이랑 약간 헷갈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다조핑은 그냥 바구니에 있는 거 다조로 하고, 주네핑을 주네 주네 모두 다 주네 내 남은 사랑을 너에게, 주네핑으로 할게요. 그 노래를 다조핑에서 주네핑으로 갖고 오겠습니다. 원더핑. 왜?
왜 원더핑이야? 뭐 원더우먼 뭐 이런 거 같긴 한데 얼굴이 되게 노랗네요. 원더핑. 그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그런 거야? 아, 그냥 보이는 거 말씀하신 거죠? 황달핑? 이 친구도 저처럼 간 수치가 좀 높은 모양입니다. 얼굴에 좀 황달이 왔죠? 그래서 간 수치가 원더, 놀랍다. 그래서 원더 간수치, 놀라운 간수치, 원더핑. 아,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로 외우면 헷갈리는데 일단 원더핑 갈게요. 화나핑. 그래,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봐봐, 봐봐. 화나핑, 싫어핑. 이거 어떻게 구분하냐고. 얘가 화나핑이에요. 얘가 싫어핑이에요. 근데 봐봐요. 얘가 싫어핑이에요. 얘가 화나핑이에요. 뭐 말이 안 됩니까? 되잖아요. 얘 싫어. 뭐 싫어 보여. 얘 화나 보여. 화나핑, 싫어핑. 나 이런 게 헷갈려. 아, 요거 좀 서운한데요. 그래도 불꽃을 들고 있으니까 불꽃 화 해가지고 화나핑으로 일단 외우겠고요. 싫어핑은 진짜 X표까지 치고 있으니까 싫어, 너 싫어. 꼬리에까지 싫어져. 싫어핑 가겠습니다. 코자핑. 아, 코끼리네, 코끼리. 그리고 잠옷 모자를 쓰고 있으니까 코잔데 코끼리 들고 있으니까 코자핑. 모야핑. 관찰을 좋아하는 호기심이 많은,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겠죠? 모야핑. 머커핑? 욕 아니야? 뭐야? 아, 머핑 커핑? 아, 욕인 줄 알았어요. 머핑 커핑. 아마도 이 친구가 머핑, 이 친구가 커핑 같죠? 쌍둥이입니다. 롤리팝, 롤리핑. 아, 고마워요. 롤리팝, 롤리핑. 이게 롤리팝이라고 보기엔 약간 그거 아니야? 그 우리 제사나 이럴 때 나오는 화과자 그거 뭐지? 모나카인가? 마카핑? 왜? 아, 마카롱 달고 있으니까 조금 요거는 그래도 좀 편하게 지셨네요. 마카핑. 빙글핑. 빙글빙글 도는 팽이 들고 있죠. 빙글빙글 도는 빙글핑. 마시멜로 들고 있는 멜로핑. 이런 게 어려워. 마시핑이라고 할 수 있어. 앙대핑. 제가 아까 얘기했죠? 화나핑, 싫어핑. 얘 앙대핑 같지 않아요? 얘도 앙대핑. 얘가 진짜 앙대핑 같네. 그리고 얘도 앙대핑 같지 않아요? 이런 게 외우기 좀 힘듭니다. 눈꽃핑. 아, 눈꽃핑 진짜 좀 이런 게 불안해. 아, 눈 옷을 입고 있으니까. 아, 그리고 여기 눈꽃 달고 있네요. 눈꽃. 요걸로 외우겠다. 여기 눈꽃을 달고 있습니다. 눈꽃핑 요걸로 외우겠습니다. 다이핑? 이게 뭐야? 너가 왜 다이핑이야? 아, 이 친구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그러니까 좀 머리 색깔이나 이런 거는 조금 악마핑인 앙대핑, 약간 무셔핑 이런 느낌인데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그 어린이들한테 하고 싶은 거 다 해. 양치 안 하고 자도 되고 초콜릿도 먹어도 되고 탄산음료도 많이 먹어도 좋아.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런 약간 그런 캐릭터인가? 다 들어준 데서 다이핑이네요. 다이핑이에요. 약간 빌런 느낌. 맞는 것 같은데? 좀 이거 좀 오히려 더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여러분의 의견 들어보고 괜찮으면 그걸로 외우겠습니다. 요거 되게 한 10년 좀 넘은 짤 밈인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되게 좋아했었던 밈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오빠는 뭐 나빴어. 반말하지 마! 나빴어요.
너 이쁘면 다니? 나 이뻐서 다해. 그래서 다 해라. 타이핑. <laughs> 개역지. <laughs> 연결도 안 돼 심지어. 근데 그거 알죠 여러분? 맞죠? 아, 방맹이 가져와. 방맹이, 아, 왜 이렇게 기네 이거. <laughs> 한 2분짜리였는데 왜 이렇게 길지? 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장난 아니? 아, 이거 헷갈리는데? 아, 너 한 명만 쭉 한번 해주면 안 돼요? 한번 보고 싶은데. 아, 이겁니다. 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오빠는 키도 작으면서 바람 쓰지 마. 키도 작으면서 요 장난 아니? 이쁘면 다냐? 나 이뻐서 다야. 그래서 다 해라. 요런 내용이었죠. 자, 아무튼 다이핑 요거 했었던 기억으로 외울게요. 너 장난 아니? 똑똑핑. 근데 이런 게 그래. 똑똑핑이냐, 똘똘핑이냐, 박사핑이냐, 학사핑이냐, 뭐 석사핑이냐. 똑똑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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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핑. 왜? 아핑. 이건 한번 찾아봐야겠는데요. 잠시만요. 아, 잠깐! 내 이름은 아핑이 아니라 아핑이야. 아, 이렇게 되네요. 아, 바이올리니스트고 아, 노래를 부르니까 아핑. 와플핑. 아, 고맙다 와플핑아. 와플핑. 샌드핑 고마워요. 샌드핑은 제가 샌드핑 등장하는 애니메이션을 봤던 기억이 나요. 이렇게 막 다 샌드로 만드는 친구였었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다 붙이는 친구였었던 것 같아요. 샌드핑. 핫캐핑 고맙습니다. 핫캐핑. 푸딩핑. 이 친구들 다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와플핑, 샌드핑, 핫캐핑, 푸딩핑 다 진짜 고맙습니다. 잊지 않을게요. 새콤핑, 솔지핑, 조아핑, 깜빡핑. 야. 아, 오케이. 쉬운 거부터 갈게요. 깜빡핑은 지우개 들고 있죠. 내 머릿속에 지우개라는 아마 설정인가 봅니다. 좀 건망증이나 이런 게 있는 친구인가 봐요. 그래서 깜빡핑, 내 머릿속에 지우개, 깜빡핑. 솔지핑. 솔지핑은 약간 그런 타입 있잖아요. 주변에 미안한데 나는 조금 솔직한 타입이라 나는 거짓말하지 않는 타입이야. 이런 부류 인간들 있잖아요. 제일 재수없는 인간들 그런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나 솔직하게 말해서 무슨 뭐 그옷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라든지 나 거짓말 못하는 타입이라 미안해. 이런 날 이해해줘. 그런 느낌으로 외울게요. 솔직핑. 새콤핑. 아, 여기 라임 조각, 레몬 조각 같은 거 살짝 있네요. 요걸로 외우겠습니다. 새콤핑. 조아핑. 조아핑은 이거 진짜 이름 궁금하다. 이름이 어원. 좋아. 좋아서 조아핑이야. 제가 근데 계속 얘기하지만은 요런 조아핑 같은 친구가 좋아서 좋아인데 얘 좋아 보이죠? 얘 좋아 보입니다. 좋아 보여요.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고 좋아 보이고 여기 있는 모든 106종의 캐치티니핑이 모두가 다 좋아 보이죠? 그게 좀 문제라는 거예요. 이렇게 외울게요. 오케이! 머리 스타일에서 착안했어요. 조금 아리아나 그란데 같아요. 머리 스타일이.
완전 아리아나 그란데 같진 않고 조금 아리아나 그란데 같은데 괜찮죠? 아리아나 그란데 비슷하잖아. 조금 아리아나 그란데 같은데 조아핑. 근데 조아핑이 거울 보면서 머리 빗질하면서 나 조금 아리아나 그란데 같은데? 그러면은 솔직핑이 아, 미안한데 난 솔직하게 얘기하는 타입이어서 너 아리아나 그란데 같지 않은데? 그냥 음료수 그란데 사이즈로 마실 것 같은데? <laughs> 저 37살이에요. 반해핑. 큐피드 아니야? 왜 반해핑이야? 아! 반해! 한눈에 반해! 한눈에 반해. 반해핑. 따라핑은 술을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여기 모자도 약간 폭탄주처럼 소주 빨간 거 있죠? 진한 거. 그 소주랑 맥주랑 이렇게 섞어 먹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디 갈 때마다 한 잔 따라핑 갈게요. 따라핑. 나르핑. 나르시시즘에 빠진 친구입니다. 나르핑. 힘내핑. 일단 치어리더 복장을 하고 있죠. 포근핑. 자세히 보면 여기 뭔가를 뜨고 있습니다. 포근해지는 그 스웨터를 뜨고 있죠. 그래서 포근핑으로 외울게요. 청소를 싹싹 하는 싹싹핑. 고쳐핑. 고맙다. 고쳐핑. 고쳐핑이죠. 얌얌핑. 요리를 좋아하는 친구 같아요. 포크 들고 있고 접시 들고 있죠. 근데 다 이미 먹은 거예요. 어떻게? 얌얌 맛있게 얌얌 얌얌핑. 꾸며핑. 빗이랑 가위랑 들고 있고 아마 이 친구는 헤어나 이런 걸 좀 이렇게 꾸며주는 친구인가 봅니다. 그래서 꾸며핑. 머리도 색색들이 이렇게 좀 이쁘죠. 요거핑. 요거트인 것 같아요. 여기는 요거핑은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요아정 토핑 같은 친구들 있잖아요. 그래서 요아정 거의 3만원 나왔네. 핑돈의 눈물이 이렇게 외울게요. 샤샤핑. 아, 얘는 또 왜 샤샤냐? 친구를 만나는 날 샤샤샤? 아니면은 아, 샤베트. 샤베트여서 샤샤핑이에요? 아, 자녀 셋을 서울대 보낸 엄마로 외우라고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친구도 자녀인데 이 친구도 서울대, 이 친구도 서울대, 이 친구도 서울대. 서울대를 3명이나 보낸 어머님입니다. 그래서 샤샤핑. 괜찮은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믿어핑. 왜 믿어핑이야 네가? 나만 믿어? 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다른 친구들 다 믿음직해요. 근데 얘만 믿어하는 게 저에서 아마 그때 그렇게 외웠던 것 같은데 이 친구가 들고 있는 우산이 약간 그 칵테일 같은 거 미도리 샤워 이런 데 꽂혀있는 우산 같다고 해서 그래서 미도리 샤워, 미도리 샤워, 믿어핑 이런 식으로 외웠던 것 같고요. 꿀에핑. 그래. 뭐 yes 그래 그렇게 해서 그랜가? 왜 꿀에지? 아, 눈사람 만들래? 꿀에? 눈사람 만들었어요 올해? 산타는 만났어요? Hey! Get out! 아! 그렇게 할게요. 이 꿀에는 이 눈사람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꿀에핑은 항상 눈사람한테 본인의 마음을 고백을 해요. 나는 너를, 눈사람 너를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 근데 눈사람은 항상 묵묵부답입니다. 리액션도 없고 대답도 안 해줘요. 반응도 안 해줘요. 그러니까 꿀에핑도 사람인데 화가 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야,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꿀에 안 꿀에! 그래서 꿀에핑 갈게요. 뚝딱핑, 꼼딱핑.
짝짝핑, 쪼꼼핑. 뚝딱핑은 일단 아까 고쳐핑 있었나? 아까 고쳐핑이랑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고쳐핑이랑 왠지 이 친구는 조금 더 좀 어떤 사이즈나 이런 게 좀 더 커 보이죠? 뚝딱뚝딱 뭐 만들어낸다 해서 일단 뚝딱핑으로 외울게요. 경찰이니까 꼼짝마에서 꼼딱핑으로 한 것 같습니다. 이름도 귀엽고 좀 각인이 됩니다. 임팩트가 있습니다. 짝짝 캐스터네츠 들고 있죠. 짝짝핑. 캐스터네츠 들고 있는 짝짝핑. 쪼꼼핑이 왜 쪼꼼이지? 뭐가 조금해서? 입이 조금해서? 코가 조금해서? 아닌데 다 비슷한데. 쪼꼼핑. 아코디언을 조금 잘해서 쪼꼼핑? 아, 조금만 주세요. 구걸 중이에요. 지금 아, 구걸하고 있는 거야 이게? 조금만, 돈 조금만 주세요. 구걸핑. 아, 구걸핑이 아니지. 쪼꼼핑. 원래는 뭐지? 쪼꼼핑. 조그맣다. 조금 조금. 아, 마법이 대상이나 사물의 크기를 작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마법의 사물 축소 능력이 있대요. 아, 2023 티니핑 어워즈 인기 투표 순위 91위라고 합니다. 91위까지 외워야 되나? 그렇게 외울까요? 2023 티니핑 어워즈 인기 투표 순위 91위입니다. 인기가 조금 없어서 조금핑 이런 식으로 외울게요. 인기가 조금 없는 조금핑. 더블핑. 이 친구는 딱 봐도 확성기 들고 있고 더블더블 되는 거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약간 파이란의 강제 같은 친구예요. 야 강제야, 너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냐? 너 더블더블 되는 거밖에 더 있어? 너 삐끼가 딱이야. 삐끼 해 임마. 저기 하는 약간 파이란의 그런 강제한테 얘기하는 저기 있었죠. 더블더블 더블핑 파이란 강제로 외우겠습니다. 덜덜핑. 덜덜핑 고마워요. 덜덜핑. 춥죠? 아이스크림 추운데도 하드 먹고 있습니다. 덜덜핑. 그림핑. 그림 좋아하는 그림핑. 크, 고맙다. 꽁꽁. 꽁꽁핑이랑 덜덜핑이랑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요? 덜덜핑, 꽁꽁핑. 둘 다 아이스크림 들고 있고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덜덜핑보다 꽁꽁핑이 좀 더 꽁꽁 얼어붙은 느낌 드니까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게 그걸 꽁꽁핑으로 외울게요. 홀로핑. 모자에서 착안해가지고 이 드넓은 바다 위에 혼자 나뭇잎 이렇게 있는 약간 이게 무인도 같아서 홀로핑. 욜로 하다가 골로 간다. 아, 이 친구가 원래 한때 그거 잠깐 유행이었었잖아요. 욜로족. 욜로 막 외치다가 지금 쪽박을 찬 겁니다. 지금 모자 하나 남아가지고 욜로 하다가 골로 간다. 나 지금 홀로야 홀로핑 이렇게 할게요. 까르핑. 르카프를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르카핑. 아, 아닌데. 까르핑. 좀 여유 있어 보이고 좀 다정해 보이지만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눈 깔어. 눈 깔어. 눈 깔어. 눈 깔어. 눈 깔어. 눈 까르핑. 플라핑. 지금 약간 flirting 하고 있는 걸로 외울게요. Flirting 하고 있는, 그리고 머리에 꽃도 달고 있고 플라핑. 오케이, 마지막 토닥핑. 여기 두 개 피지컬로 합니다. 다 왔으니까. 토닥핑, 토닥토닥 해준 토닥핑, 만나핑, 맛을 제대로 내는 만나핑. 바로 갑니다. 이건 저희가 나중에 편집할 때 약간 매드 무비 형식으로 넣을 거예요. 되게 멋있게.
하추핑. 머리에 베리 달고 있는 베리 하추핑. 다이아 달고 있는 다이아 하추핑. 플라워 달고 있는 플로라 하추핑. 머리 뒤에 해 뜨고 있는 해핑. 해피해 보이죠, 해핑. 나랑 한판 부투 부투핑. 머리 위에 설탕 코팅한 거 얹고 있는 달콤핑. 너 참 착해, 참 잘했어, 찍어줄게, 착해핑. 내가 머리 염색해서 지구 환경이 나빠지든 말든 뭔 상관이야. 나 하나쯤이야, 나 하나쯤이야, 나나쯤이야, 나나쯤이야, 나나쯤이야. 이기적인 나나핑. 무거운 거 내가 다 들 수 있지, 무거핑. 아이고 오늘도 하한가가 두 개나 떴네. 아이고 인생 망했네. 핑 돈다 눈물이 아잉핑. 베이비 베베핑. 풍선껌을 부부젤라 불듯이 부는 부부젤라 부부젤라핑. 뿌뿌핑. 머리에 네잎클로버 달고 있는 행운핑. 빠글빠글 파마한 방글핑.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 라라핑. 나는 부끄러워 여기 숨을래 부끄핑. 아이고 무서워라 무셔핑. 머리가 포슬포슬한 포슬핑. 헤, 내가 틀릴 줄 알았지? 포실핑. <laughs> 머리가 말랑말랑한 젤리 같은 말랑핑. 헤헤. 나 오늘 투투야. 200원 내놔. 투투핑. 깐데 똑 까서 머리 밑에 피가 맺힌 똑까핑. 엄마 제발 분유 한 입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우리 집은 노리필이다. 노리핑. 바구니에 있는 거 다 주는 다조핑. 인어공주 물에 퐁당 빠지죠 퐁당핑. 패션 좋아하는 패션핑. 소방관 뜨거핑. 병원 의사 삐뽀 삐뽀 앰뷸런스 삐뽀핑. 머리가 캔디 모양이죠 캔디핑. 머랭 치고 있는 남들이 뭐라고 하면 머랭 하는 머랭핑. 입을 조금 작게 벌리고 있습니다. 왜? 아똥이니까 아가리 똥내 나니까 아똥핑 아니죠 악동핑. 도너츠인데 도너츠핑이라고 하면은 이 아이디어 회의에 통과될 수 없고 반려되니까 좀 바꾸죠. 뭘로? 또너핑으로요. 아이고 아퍼 아야 아야 아야핑. 발레하는 발레핑. 주네 주네 모두 다 주네 주네핑. 와, 간수치가 진짜 너무 놀라운데요? 간수치가 한마디로 원더입니다. 황다리에 올라온 간수치가 원더인 원더핑. 얘는 화난다 불화자 써가지고 화나핑. 얘는 뭐 얘기하면 다 싫어 나 싫어 싫어 싫어핑. 코 자는 앤데 얘는 코끼리도 들고 있으니까 잠자는 잠옷 모자 쓴 거예요. 코자핑. 호기심이 많은 항상 관찰하려고 하는 모야핑. 쌍둥이입니다. 머핑 커핑. 옥춘핑 아니죠? 롤리팝 롤리핑. 마카롱 달고 있는 마카핑. 난리 났다. 두 개 중에 하나야. 팽이 들고 있잖아요. 빙글핑 아니면은 도네핑이야. 아니야. 도네핑이었으면 내가 아까 도네 도네 모두 다 도네 그거 했을 거예요. 근데 그거 안 했다? 그렇다는 것은 너는 빙글핑이야. 와. 와. 얘가 이 눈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항상 고백을 하는데 얘는 항상 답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야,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좋아할 수도 있잖아. 꾸레 안 꾸레? 꾸레핑. 그건 다른 친구죠? 이 친구는 진짜 생각 안 나는데. 와, 난리 났다. 얘 일단 할게요. 앙대핑. 얘는 그 방맹이 안 좀 더럽게 한다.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오빠 나보다 키도 작으면서 반말하지 마. 나보다 키도 작으면서 요 장난 아니? 너 이쁘면 다야? 나 이뻐서 다야. 그래 너 다 해라. 그래서 다이핑. 와, 난리 났어. 근데 얘랑 얘랑 좀 큰일 났어. 아! 눈꽃핑. 오케이. 얘? 아! 왔어. 내가 헷갈린다고 했어. 마시핑으로 외운다고 했어. 근데 마시핑이 아니라 멜로핑. 오케이. 와, 큰일 날 뻔했다. 얘 사탕핑 아니죠. 삐진핑이죠. 내가 다 알아. 나는 아라핑 아니죠. 똑똑핑이죠. 얘는 노래 부르는 아핑. 얘는 파티 좋아하는 파티핑. 이 내 친구 내가 다 고맙다고 했어요. 와플핑, 샌드핑, 핫캣핑, 푸딩핑. 라임 레몬은 뭡니까? 달아요? 짜요? 매워요? 아닙니다. 새콤합니다. 새콤핑. 얘부터 가야 돼. 얘가 항상 거울 머리 빗질하고 거울 보면서 나 조금 아리아나 그랜데 닮지 않았어? 조아핑이야, 조아핑. 그리고 얘가 나 미안해, 난 솔직하게 말하는 타입인데 너 아리아나 그란데 닮지 않았어. 너 그냥 커피 그란데 사이즈로 마실 것 같아. 미안해, 난 솔직하게 말하는 편이어서 나는 솔직핑이야. 얘는 아, 지우개. 내 머릿속에 지우개 깜빡핑. 아기사자 아자핑. 큐피트의 화살 쏘면 모두가 다 반해 반해핑. 나르시시즘에 빠진 나르핑. 여기 진로 오리지널이랑 맥주랑 섞어 마시는 야 한 잔 좀 따라봐라 따라핑. 치어리더죠? Cheer up 힘내핑. 스웨터 뜨고 있어요. 포근핑. 싹싹 청소하는 싹싹핑. 공주핑인데 공주핑 아니고 공지우핑. 내가 뚝딱핑이랑 헷갈린다 분명히 얘기했어요. 하지만 얘는 고쳐핑이에요. 얘는 맛있는 음식 좋아하는데 이미 다 먹었어요. 어떻게? 얌얌 얌얌핑. 빗이랑 가위랑 들고 있고 꾸미는 거 좋아하는 꾸며핑. 요아정 시켜 먹는 애입니다. 요거트인데 여기 토핑 이렇게 많이 얹어 먹어서 요아정 거의 4만원 나왔네. 요거핑. 키득키득 웃는 키키핑. 서울대를 3명이나 보낸 훌륭한 대단한 굉장한 어머님이십니다. 그래서 샤샤핑. 미도리 샤워에 있는 칵테일 같다고 했죠. 미더핑. 야 눈사람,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야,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는 거잖아. 꾸레 안 꾸레? 꾸레핑. 귀찮아 차나핑. 밥 먹고 바로 눕는 바로핑. 삐용핑 아니죠. 머리 띠 쓰고 있으니까 띠용핑. 비가 오는 거 싫어하는 주루핑. 고쳐핑이랑 제가 아까 헷갈린다고 그랬죠. 뚝딱핑. 나는 인기가 조금 없네. 91위야. 조금핑. 꼼딱마 꼼딱핑. 캐스터네츠 짝짝 짝짝핑. 다급핑 급해핑 아니야. 빨리핑. 메모 좋아하는 메모핑. 고맙다고 그래서 간호핑. 아브라카타브라 아라핑. 맞나? 아, 맞을 것 같은데. 오케이. 꽁꽁핑이랑 헷갈린다고 그랬죠. 추워서 덜덜덜덜핑. 그림핑. 거꾸로 가고 있어요. 거꾸핑.
확성기. 야 강재야, 너 떠벌거리는 거 말고 너 잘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냐. 너는 웨이터 말고 삐끼가 딱이야. 그거나 해. 파이랑에서 욕먹는 강재 같은 더블핑. 덜덜핑이랑 헷갈린다고 그랬죠. 꽁꽁핑. 머리가 좀 더 꽁꽁이에요. 찌릿핑, 노라핑. 욜로 외치다가 골로 가서 모자 하나 남은 이제 홀로 된 홀로핑. 싱싱이 타고 다니는 싱싱핑. 머리에 차입 먹고 있는 차차핑. 얘는 한숨을 자주 쉬는 애여가지고 한숨 어떻게 쉬어? 어휴, 우휴 아니죠? 아휴, 아휴핑. 제일 고마운 친구. 오늘 중에 진짜 제일 고마운 친구 딱불핑. 눈 깔아. 나 지금 나는 반 깔았잖아. 눈 깔아. 눈 깔아. 까르핑. 니 안 해온 것 같은데? 아, 장난감 들고 다니는 토이핑. 소원을 말해봐. 이거 지니 램프 들고 있는 소원핑. flirting하고 있죠. 플라핑. 이 담요까지 깔아주는 진짜 착한 친구 토닥핑. 맛있는 음식 맛을 제대로 낼 수 있는 맛나핑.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했죠? 하나도 안 틀렸습니다. 병재핑, 암기핑, 소감핑. 오늘 소감은 오늘 사실 조금 뭐 좀 시간도 좀 늦었고 이렇게 뭐 쉽지 않은, 바로 또 녹화도 마치고 와가지고 뭐 컨디션이 사실 100%가 아니었는데 정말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오늘 요 기분으로 한 일주일 정도는 밥 안 먹고 반찬 없이 밥만으로 먹을 수 식사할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잠 아주 꿀잠 잘 것 같습니다. 오늘 급하게 라이브 이렇게 하길 잘했네요. 저희 지금 요새 좀 단기 암기, 병선식 암기 훈련소 좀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또 뭐 이것 좀 해주세요 이렇게 좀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잘 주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집에 와서 코 잘 거예요. 코잡핑. 안녕.